안녕하세요. 고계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리니지M은 정말 재미있는 게임일까라는 토크 콘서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인들과 댓글로 리니지M 재미가 있냐, 왜 하냐라는 질문을 받곤 합니다. 오늘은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댓글들을 보면 물약 많이 들고 나가서 칼질만 하는 게임이 뭐가 재미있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사행성 유도, 뽑기 시스템 등 도박 요소밖에 없지 않냐라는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자, 저도 사행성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을 합니다. 어느 정도까지 과금 유도는 이해하지만 리니지M은 그 정도를 넘기는 했죠. 하지만 그런 부분을 뺀다면 리니지M은 그렇게 나쁜 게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네요. 넓은 필드, 다양한 사냥터, 중세시대를 표현한 기사, 법사, 요정, 다크엘프, 투사, 군주, 암흑기사, 총사 등 다양한 클래스가 있죠. 자, 구데기인 클래스도 있지만 각 클래스들의 특징이 잘 표현되어 있죠. 과거 리니지2 레볼루션을 했었죠. 화려한 그래픽, 다양한 클래스가 있었죠. 하지만 조금만 진행을 하다 보면 클래스의 차이점을 좀 느끼기는 힘들었었네요. 모두 쓰는 스킬이 같아졌죠. <clears throat> 리니지M은 그렇지는 않죠. 각 클래스마다 다른 클래스를 한다는 느낌이 확실히 드네요. 자, 법사를 하면 마법을 쓰고 엠탐을 하고 법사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요정과 총사 원거리 캐릭을 하는 느낌이 듭니다. 자, 리니지2 레볼루션 할 때 원거리 캐릭을 하는 게 맞는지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네요. 리니지M은 그렇지는 않네요. 자, 격수 계열도 틀리죠. 기사는 피통이 크고 다양한 템을 장착할 수 있고, 자, 다일은 피통은 적지만 강한 공격력과 회피력을 가지고 있고, 군주는 군주만의 특별 스킬이 존재하죠. 투사는 전용 무기와 포우 그리고 알 수 없는 애정을 갖게 만드는 매력이 있죠. 리니지M은 다른 게임에 비해서 단순합니다. 하지만 단순함 속에 다양성과 재미를 부여하고 있죠. 자, 물리방어력 공격력, 마법 공격력, 방어력, 다양한 방어구와 다양한 검, 그리고 활, 총 등을 말이죠. 일반 템이지만 특정 사냥터에서 큰 능력을 발휘하는 숨은 진주 같은 템들도 있고 말이죠. 자, 예를 들어 설명하면 플스에 나오는 RPG는 화려한 그래픽에 다양한 시스템들을 가지고 있죠. 그 많은 시스템을 이해하는데 시간이 걸리죠. 그리고 화려한 그래픽에 정신이 팔려 게임의 재미를 잊을 때가 많았습니다. 아, 그래픽 때문에 그랬는가 했는데 막상 하다 보니 또 재미가 없는 경우가 있었죠. 자, 너무 복잡하고 일도 바쁘고 이걸 언제 이해하고 게임을 하나라는 생각을 가지곤 했죠. 그래서 저는 게임보이 어드밴스를 했습니다. 자, 그래픽은 플스에 비해 많이 떨어지지만 게임의 재미에 초점을 맞췄죠. 자, 플스에 비해 떨어지는 그래픽이지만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단순한 조작, 친숙함 등이 매력이었죠. 과거에 게임보이 어드밴스로 했던 성검전설이 생각이 나네요.
자, 단순한 게임이지만 기억이 많이 남습니다. 자, 중세시대 환타지를 느끼게 하고 한편의 소설을 읽는 듯한 스토리, 단순한 퍼즐, 노가다를 통해 레벨업을 하고 보스를 클리어하고 성장하는 재미를 주었죠. 자, 리니지M은 단순합니다. 하지만 제작자가 유저들에게 느끼고 해주고 싶었던 재미와 게임의 방향성은 확실합니다. 자기가 얻고 싶은 템이 나오는 사냥터에 가서 단순한 사냥을 하고 템을 얻고 얻지 못한다면 제작을 하고 자신의 캐릭을 키우죠. 자, 그리고 거래소를 통해 자신이 원하는 템을 얻고 또 장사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캐릭을 키우고 새로운 사냥터에 맞는 장비를 맞추고 사냥의 즐거움을 느끼죠. 자, 예를 들면 용의 계곡 던전 3층은 일반 방어력 위주로 맞추면 되고, 용의 계곡 던전 5층은 마법 방어력 위주로 방어구를 맞추면 되죠. 사냥터에 따라서 비손상 무기, 언데드 무기 등 단순하지만 다양성을 가지고 있죠. 어려운 사냥터에서는 좀 더 값진 아이템을 보상으로 주죠. 그리고 사냥터에 따라 경험치를 다르게 주고 노가다를 통해서 성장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 해주죠. 잠깐 시간이 날 때는 본인 혼자 사냥을 하고 시간이 서로 남는 사람들끼리 파티를 맺고 어려운 사냥터에 가서 같은 목표를 가지고 득템의 즐거움을 느끼죠. 자, 단순한 조작, 단순한 사냥, 채팅을 하면서 친목 도모를 하죠. 자, 리니지M은 단순하지만 저는 그렇게 나쁜 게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사행성과 막장 운영만 없다면 더 장수할 수 있고 사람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리니지M이 단순하지만 재미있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